제가 먼저 비판할 언론인들이 있습니다. 자, 이름 적어왔어요. 장인수, 장인수?
장인수는 왜 건드려요?
봉지욱.
에이, 그 불쌍한.
왜 3인에 대해서 제가 강력하게 비판을 하려고 왔습니다. 아무리 기자들이 돈이 없어도 가훈이 있어야 되는데 고작 뭐 구독자 몇 명 늘려준다고 어?
와가지고
아니 뭐 최욱 씨한테 무슨 뭐 형님이 어떻고 말이야.
맞아 맞아.
기자들이 그래도 됩니까?
가랑이를 기겠다 그러고.
강력하게 제가 가령하기를 기겠다 이런 식으로 그건 있을 수 없는 거고 언론 사회가 아무리 추락했어도 이건 있을 수 없다. 그런 차원에서 제가 강력하게 한마디 하려고 합니다.
네.
삼촌.
아, 삼촌이야. 아, 뭐야? 아, 조카 웬일이야?
삼촌.
조카 웬일이야?
형님이 뭡니까? 기자가 쓰려면 확실하게 써야지. 삼촌 반갑습니다.
아, 나 깜짝. 나는 진짜 비판하는 줄 알았어.
네.
조카, 아, 나 깜짝 놀랐잖아.
네. 기자들이 말이야. 쓰려면 확실하게 써야지. 네. 삼촌, 네.
상호 조카, 나 놀랬어.
저희 고발뉴스 부탁드려요.
<laughs>
77만인데요, 여러분들 70만 만들어주시면 우리 삼촌이 또 한 말씀 또 해주셔야죠.
알겠어요.
네.
아, 오늘 내용 보고 할게.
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네.
상호 조카.
네, 네.
상호 조카.